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장인 데일리 룩 컨텐츠를 들고 왔어요. 이번 봄부터 여름까지 저는 월스트리트에서 인턴십을 합니다. 막상 학교랑 놀러만 다니다가 정말 우리가 딱 생각하는 회사 같은 회사에 가려니 입을 것이 <laughs> 너무 없어졌어요, 제 옷장에. 그래서 내돈내산으로 Vince Unfold라는 서비스를 구독해보았습니다. 이미 졸업식 때 입은 바지와 티셔츠를 빈스에서 구매를 했었고, 또 회사에 갈 옷 여분으로 쇼핑을 했을 때 또 이곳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백만 원을 훌쩍 넘어버리는 이 가격은 도저히 제가 감당할 수 있는 <laughs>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어차피 회사에 갈 때만 입을 거니까 이 구독 서비스를 한번 이용을 해보자 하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달은 할인받아서 백이십 불씩 냈고, 어, 프로모션이 끝나면 백육십 불씩 한 달에 내는 플랜이에요. 한 번에 네 개씩 옷이 오는데 제가 미리 옷을 여러 개 골라두면 그중 가능한 것들을 먼저 보내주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 입고 나면 돌려보내고 다시 받는 횟수는 제한이 딱히 없어요. Unlimited라서 그 부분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 또 내가 받고 싶은 옷을 prioritize 하는 기능도 있기는 있는데 딱히 그 기능이 잘 되어서 오는지는 어, 사용하면서 잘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또 다트 기능을 쓰면 추가금을 내고 빨리 선택한 옷을 받아보는 기능도 있기는 한데 어, 추가금을 내는 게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지 않았고 아직까지는 이 기능이 그다지 별로 필요하다고 생각되지 않아서 쓰지 않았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우선 처음에 박스를 받아봤을 땐 이 각기 네 개의 다른 옷들을 어떻게 <laughs> 하면 매치할 수가 있을까가 좀 난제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어떻게든 매치를 해내어 보았지만 이런 느낌의 매치할 옷이 만약에 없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다른 아쉬운 점은 계절에 따라 옷을 분리를 안 해줘가지고 웹사이트에서 옷을 고를 때 지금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어, 가을이나 겨울에 입을 법한 소재의 옷들이 왔다는 것입니다. 반목티도 더 만족하기는 했으나 삼십 도 여름에 입을 만한 소재랑 느낌은 좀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서 결국 입지 않고 이 옷은 돌려보내게 되었습니다.
가방이 이거랑
안 보여. 일로 나와. 응.
이거.
좀 더 뭔가 좀 더 시원해 보이는 거는 오른쪽인 것 같아.
시원해 보이는데 얘는 진짜 놀러 가는 것 같다, 그치?
좀 놀러 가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 뭐 근데 그 정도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이렇게 한숨 쉴 정도는 아니야.
그래?
어.
어, 저는 발목이 엄청 얇은 편은 아니라서 평소에 플랫을 잘 안 신는 편이에요. 근데 회사에 가는 옷은 운동화는 생각보다 좀 잘 안 어울리고 휘뚜루마뚜루 잘 신는 그 우리가 생각하는 직장인 언니들의 플랫 슈즈가 저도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블루밍데일즈 슈즈 섹션을 거닐어 봤고 이 신발을 발견하고 어, 만수르 가브리엘에서 플랫을 삼백칠십오 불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 슈즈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우선 진짜 너무너무 너무 편해요. 맨 처음에 사고 신은 날부터 여태까지 몇 번 회사를 갈 때까지 단 한 번도 대일밴드를 붙인 적이 없어요. 물집도 한 번도 잡힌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laughs> 아시겠죠? 어, 오늘은 내게 온 옷들을 어떻게든 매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줄무늬 바지와 코튼 <laughs> 블라우스를 같이 입어보려고 하는데 아, 이거 영 안 나오네요. 단점 다른 거 또 한 가지는 저는 빈스를 살 때마다 느끼는 게 항상 수선을 하게 돼요. 똑딱이 단추를 붙여서 어, 넥라인을 조금 보완하는 수선을 하거나 또 아니면 바지 길이가 좀 많이 길게 나와가지고 항상 팔 센티미터 정도는 항상 산 다음에 잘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Unfold 서비스를 쓰면 이게 제 옷이 아니니까 수선이 안 되고 파진 옷은 그냥 안에 민소매를 덧대어 입어서 가려줘야 되고 또 바지는 그냥 끌리는 걸 포기하고 입는 수밖에는 없더라고요. 이런 수선이 필요한 디자인들은 수선을 그냥 할 수 없이 그냥 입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방도 노트북이 들어갈 만한 여름에도 들 수 있는 느낌을 좀 찾다가 이백육십이 불에 구매했어요. 제가 당시에 봤던 기준은 어, 우선 첫 번째, 로고가 잘 보이지 않는가? 두 번째, 가죽 재질이 부드럽고 좋은가? 또 세 번째, 노트북이 잘 들어가는가? 그리고 네 번째, 사계절 내내 들 수 있는 디자인인가 였던 것 같아요.
어, 무게도 막 엄청 가볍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막 엄청 무겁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다만 노트북을 넣으면 이 위에 입을, 가방 입을 다물어주는 고리를 딱 채울 수 있는 게 있는데 노트북이 튀어나와서 그 고리를 채울 수 없어서 결국 뭔가를 꺼낼 때마다 가방 입이 좀 너무 많이 벌어져서 그 부분은 조금 불편하기는 한데 그렇다고 또 막 엄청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라서 제법 쓸만합니다. 다른 마음에 엄청 들었던 점은 제가 그다지 그렇게 막 엄청 feminine하게 옷을 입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약간 와이드 청바지나 좀 큰 셔츠를 입고도 어울릴 만한 플랫 슈즈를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되게 마음에 들었고 어, 블루밍데일즈에 있던 진짜 유일하게 앞이 사각 모형, 모양으로 좀 더 넓적한 모양의 이 슈즈가 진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앞서 받았던 네 개의 옷들을 다시 보내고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 어, 미리 골라두었던 옷 중에서 현재 가능한 옷들로 네 개가 배달이 옵니다. 저의 두 번째 박스가 도착을 했어요. 어, 저는 빈스 치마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비슷한 디자인을 몇 개 골라뒀는데요. 엑스 스몰을 사도 허리가 남아요. 제가 주로 평소에 허리 한 이십육, 이십칠 정도 입는데 허리가 좀 남아서 그런지 배가 진짜 안 나와 보이고 진짜 다른 디자인들에 비해서 밥도 너무 편하게 먹을 수 있고 그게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빈스의 일자 치마는 진짜 강추합니다. 또 소재가 겨울 소재인 옷이 왔네요. 그래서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vince unfold 좋은 점 하나는 평소에 이백 불이 진짜 훌쩍 넘는 빈스의 옷들을 내가 받아보고 입어보고 좋다고 생각이 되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 구독 서비스에 있어서. 핑크 치마를 한 삼십오 불 정도 되는 가격을 구-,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새 옷은 아니라 뭐 광택이나 실크의 그런 특유의 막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 처음 사는 치마만큼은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한 삼백 불 정도 되는 가격의 치마를 삼십오 불에 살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좋은 메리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Can I have one strong? Uh, what do you, blueberry? Yeah.
또 빈스 언폴드의 좋은 점은 소재가 좋고 딱히 로고가 보이지 않고 무난한 정말 잘 디자인된 옷을 매일 입고 회사에 갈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일만을 위해서 옷을 사지 않아도 됩니다. 또 처음에 왔을 때 원래 이런 옷들은 드라이클리닝하는 비가 진짜 너무 많이 드는데 어차피 입고 보내는 거라 딱히 드라이클리닝을 하는 돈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엄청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총평은, 어, 내가 매일 회사에 간다면 가격적으로 꽤나 괜찮은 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렴한 가격으로 직접 입어보고 평소에 항상 마음에 들고 잘 입었던 빈스 옷을 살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 같았어요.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옷장에 매치할 수 있는 옷이 있어야 하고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옷은 딱히 그렇게 바로바로 오지는 않는 점이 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직장인 룩을 걱정하시는 분에게 좋은 서비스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저는 이번 칠월 달까지만 하고 인턴십이 끝나기도 하고 또 새로 일할 풀타임을 잡은 회사는 사실 회사에 거의 나가지 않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는 두 달을 하고 구독을 캔슬할 예정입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